형 그거 백핸드 이거 비법 좀 알려주세요.
백핸드 나는 완전 그 사파야.
<laughs> 근데 되게 예,
사파인데 그게 나는 타점을
아빠 백핸드 맞아.
예.
화 타점이나 백 타점이나 다 난 내 옆에서 잡으려고 그래. 공을 사이드.
사이드에서 옆구리에서 예,
그러니까 여기서 충분히 라켓각이 열려진 상태에서 그냥 여기에 공이 얹어진 다음에 던진다고.
예.
이것도 마찬가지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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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기 딱 잡아놓고선 여기까지 공을 당겨. 기다려 무조건. 여기 쫓아가서 이렇게 해서 쳐도 되지만 나는 솔직히 말해서 다리가 안 좋거든.
음, 아, 음,
무너져. 앞으로 들어가면 다시 못 나온다고. 그러니까 여기서 툭 접어서 방향만 코스만 연결만 시켜주지 이걸로 점수 빼려고는 하진 않아.
음,
그렇게 무리해서 치려고는 안 해. 그냥 여기다 얹어놓고 툭툭 날려주는 거야. 이쪽 저쪽으로.
그러니까 그게 이렇게 툭 날려주면 다시 이 백으로 오니까 돌아서 가지고 포핸드 공격 딱 그 시스템이 나오더라고요.
그 박자가 이렇게 내가 툭 던져주면서 몸이 그냥 돌아버리니까 같이 던지면서, 그지?
예. 음. 화 자세가 잡히니까. 음, 음,
그러니까 박자가 딱 나와. 거기서 상대방 이렇게 치지 않는 이상. 그러면 딱 박자가 나와서 이쪽으로, 이제 이쪽으로 제낄 수 있는 각이 딱 나오지.
음,
하나 주고 이쪽으로 몰아놨을 거 아니야, 상대방이.
음, 음,
그럼 여기서 이렇게 놓잖아. 그럼 난 던져놨으니까 몸이 돌아서 있잖아, 이렇게. 그럼 여기서 툭 세게 안 틀고.
모든 게 그러니까 <clears throat> 물론 이제 나보다 상위 부수거나 나보다 위라고 하면 그게 아니 그러니까 그런 걸 떠나서 일단은 이 탁구대라고 하면 나는 그렇게 생각해.
그게 안 통하지, 잘.
길이라는 게 있거든. 분명히 길이라는 게 있어.
음,
존재해. 근데 내가 길로 쳤는데 길이 아닌 길로 나한테 왔다라고 하면 이 사람은 나보다 잘 치거나 또는 이 사람이 잘못 쳤거나
음, 음.
둘 중에 하나가 맞아.
아니 그거 맞다니까. 왜냐면 이게 분명히 길, 그러니까 내가 왜 하이부스랑 그나마 편하게 칠 수가 있는 게 내가 주면 내가 온데 너 마찬가지일 거야.
내가 기한테 이거는 옛날부터 들었어.
너도 그렇게 생각 하다 보면 하이부스랑 치면 내가 그 길로 오면 내가 원하는 길로 올 수밖에 없어.
어,
물론 길이 아닌 길로 올 수도 있지만 그러면 길이 아닌 길로 왔을 때는 그 사람도 그만큼 리스크를 안고 시작을 해야 되고 설령 들어온다 하더라도 이게 쉐이크라고 하면 몰라. 근데 설령 쉐이크라고 해도 이게 자 내가 여기서 이렇게 쳤는데 백으로 얘가 이게 칠 거 아니야. 치면 이게 까꾸로 슈트로 들어오기는 쉽지가 않아.
음,
나한테 들어와. 이게 몸으로 빨려 들어온단 말이야.
들대로 오겠지.
그렇기 때문에 이게 가능한 거고. 근데 내가 이렇게 쳤는데 얘가 밀면 어떻게? 그래봐야 나 안쪽으로 들어온다니까? 바깥으로 빠져나갈 수가 없다는 거야.
맞아, 맞아.
물론 빠져나갈 수도 있어.
그 옛날부터 기희가 나한테 얘기해 준 게 있어, 그래.
이렇게 까면. 근데 이 부분은 내가 그냥 하나 주고 말아 이거.
이 부분에 대해서. 응, 응.
이렇게 해서 들어와도 나는 운이라고 생각해.
어.
나는 그렇게 생각을 해. 물론 뭐 운이 아닌 실력이 있어서 들어올 수는 있겠지만,
아, 저기 쉐이크가 백핸드 스트레이트로 뽑는 거?
아니 내가 여기 이쪽에서 이쪽으로 쬐는데 얘가 백으로 비어 있으니까 이쪽으로 밀면 나한테 내 몸으로 들어오지만 밀지 않고 이렇게 돌리면 이렇게 바깥으로 슈트처럼 오거든.
어, 어. 아, 이렇게 빠져나오는 거, 포핸드 쪽으로?
그렇지, 그렇지. 이 바깥으로.
왕리친이 잘하는 거?
그러니까 그거는 쉽지가 않다.
응.
北的庄智渊胜了韩国的吴尚银，中国小将郝帅是胜了哈。
길이 있기 때문에 내가 굳이 길이 아닌 길을 갖다가 지킬 필요. 그러니까 유승민이 똑같은 얘기를 했던 것 같아.
음,
지킬 필요가 없거든.
그러니까 내가 잘못 친 거야, 내가. 그러니까 이쪽 길로 어느 정도만 길로 내가 길로만 제대로만 쳤으면 어느 정도 내가 원하는 코스로 오는데 그 코스가 아닌 내가 생각한 코스는 이 코스인데 이쪽으로 들어가. 그러면 각이 이렇게 벌어져.
맞아. 그걸 해야.
그러니까 그걸 생각을 했는데 그러니까 일단은 내가 잘못 쳤다는 거야. 내가 코스 자체를 내가 원하는 내가 나한테 오기 그러니까 내가 칠 수 있는 그 길만큼만은 내가 그 코스를 주면 한 7, 80%는 그쪽으로 올 수밖에 없어.
유도를 하는 거네. 그러니까 기가 가끔 시합에서 이렇게 계속 루프로 상대방 백으로 모는 그런 느낌.
그것도 포함됐죠. 왜냐면 회전을 내가 감아놨잖아.
예, 예.
루프라는 거는 이제 물론 탑스핀을 갖다
그거를 방향 전환하기는 진짜 힘들더라고.
그러니까 회전을 이게 꺾여지는 거 있지.
그냥 대줄 수밖에 없겠더라고. 음,
그러면 지가 이렇게 반대로 해봐야 튀어나가.
음, 음,
그러니까 나한테 무조건 감겨 들어올 수밖에 없다니까.
네. 옛날부터 그랬어. 스트레이트로 째는 게 엄청나게 부담이 많은 코스라고. 그러니까 자기는 계속 백 쪽으로 하다가 진짜 진짜 이건 완벽한 찬스가 아니면 자기는 헛쪽으로 그냥 스트레이트를 안 친다고 얘기했었거든 옛날부터.
음, 음.
그러니까
기가 약간 그 코너에 쥐 몰듯이 계속 몰면서 진짜 찬스다 싶으면 그때 하나.
그러니까 이게 왜 스트레이트 형광치를 안 치냐면, 그러니까 못 쳐서 안 치는 게 아니라 쳤을 때 얘가 받으면 내가 여기서 스트레이트 치잖아.
예.
스트레이트 치면 볼이 이때는 슈트로 들어와. 내가 못 쫓아가.
음, 음.
그러면 내가 이걸 안고 치겠냐? 안 치지. 치는가 동시에 그냥 튀어나가야 돼. 안 가면 노타치, 무조건 노타치 100%.
아유, 감사합니다. 자, 메인 나왔다, 메인. 메인. <laughs>